태풍 다나스의 영향으로 집에 있으려고 했는데 태풍이 북상을 하면서 세력을 좀 많이 지금 잃은 상태고요. 태풍으로서는 거의 지금 기능을 상실했다고 해야 되나요? 많은 비는 뿌리고 있지만은 바람은 거의 지금 그냥 뭐 장마 기간에 비가 좀 많이 오는 정도의 그 정도의 날씨입니다. 그래서 지금 급하게 내일 아침이나 그 오후에 어, 괜찮은 풍경 출사지를 어, 급하게 검색을 하다가 광주 사는 그 동생이 음, 만복대 쪽에 운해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줘서 지금 구례에 있는, 전남 구례죠. 전남 구례에 있는 그 시암재 휴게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다시 사 분에 시암재 휴게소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어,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음, 일단 다섯 시 삼십 분이 일출 시간인데 어, 일단 오늘은 일출은 없을 것 같아요. 일출은 없을 것 같고, 음, 오전 시간대에 비가 그쳐야지 될 것 같은데, 음, 잠이 많이 오기 때문에 피곤하니까 차에서 음, 눈을 좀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아, 비는 그쳤는데 음, 구름 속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. 아, 제 예상은 조금 했었는데 음, 비는 그래도 생각보다 좀 일찍 그쳤어요. 음, 생각보다 일찍 그쳤고 구름 속에 열두 시에 원래 그치는 걸로 돼 있었거든?
네, 아홉 시, 열두 시 그 사이에 지금 그친다고.
어. 빨리 그 드론으로 빨리 검색해봐. 여기 주변에 드론 빨리 날려.
예?
빨리 드론.
뚫으라고 좀만 있다가요.
물 조금 이따 빨리 뚫어봐.
아니, 이 높, 높은 구름이에요, 높은 구름.
높은 구름이라고?
밑에서 봤을 때,
아, 지금 차에서 네 시간째 같이 있습니다. 음, 생각보다 구름이 빨리 안 걷히네요. 지금 구름 속에 갇혀 있는데, 음, 조금 피곤하긴 한데, 음, 또 오후에 날이 만약에 좋아지게 되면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밥을 먹으러 이 근처에 또 식당이 많이 있거든요. 달궁 쪽에 가면은 지리산 달궁 계곡은 그 사진 동호인들한테 음, 수달래로 좀 많이 알려진 곳이에요. 수달래, 진달래가 이 계곡에 피어 있는 걸 저도 이렇게 최근에 그 사진 찍으면서 그걸 수달래 수달래라고 하길래 왜 그게 수달래라고 하는, 물에 피는 진달래라서 수달래라고 부르는 것 같긴 한데 원래 그런 게 있는지는 잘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, 어, 달궁 계곡 근처에 음, 밥집이 많이 있거든요. 그쪽 가서 점심을 조금 빨리 먹고. 아무것도 안 보여. 어휴.
거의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바로 앞에도 안 보여요. 바로 앞에. 완전 구름, 구름 속에 완전히 갇혔네요. 완전히. 비는 확실히 그친 것 같은데 구름층 안에 있어서 이렇게, 어, 물기가 계속 맺히죠. 날씨가 좋아질 기미가 거의 없어요. 아, 예보가 너무, 예보는 아랫동네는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위에 산동네 이쪽은 아, 전혀 안 맞는 것 같아요. 계속 차에서 지금 거의 열 시간째 버티고 있습니다. 아홉 시간 밥 먹는 시... 여기까지 기다렸기 때문에 끝까지 기다립니다. 음. 조금 열렸는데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이십 분. 어, 차 안에서 벌써 지금 열 시간 넘게, 어, 버티고 있는데, 아, 오늘 거의 열두 시간 가까이, 어, 여기 포인트에서 대기를 했는데 결국은, 어, 구름은 안 걷히고 끝나네요. 일몰 시간이 거의 지났기 때문에 이제 아이고, 아이고. 하늘이 안 열리기 때문에 뭐 보여드릴 게 없네요. 저희가 오늘 촬영하려고 했던 그 풍경은 이 앞에 있는 이 만복대를, 어, 배경으로 운해가 이렇게 산 능선으로 타고 흐르는 그런 풍경을 좀 잡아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안 열렸습니다. 그래서 구름이 계속 지금 안 걷히고, 그리고 아래에서 계속 그 안개가 피어 올라오기 때문에 촬영은 오늘 촬영은 좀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반대편은 그래도 조금 그 빛이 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 일몰이 시작되면서 해가 지면서 기온이 좀 떨어지고, 어, 서서히 그 구름들이 좀 걷히는 그런, 음, 상황인데, 또 제가 거제, 거제도까지 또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또 출근이고 조금 아쉽지만은, 어, 풍경을 뒤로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쪽은 아직까지 운해가 조금 많이 남아 있어요. 저 아래쪽에는. 어, 이렇게 풍경사진이라는 게 뭐 항상 본인이, 그러니까 풍경사진이라는 게 찍고 싶다고 찍, 찍을 수 있는 게 아니죠. 어, 자연의 도움을 좀 받아야 돼요. 날씨에 운이 좀 있어야 되고, 어, 그래서 이 풍경사진의 기다림도 하나의 질, 어, 즐거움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의 여유를 갖고, 어, 촬영을 해야지, 어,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, 또 이렇게 기다리면서 또 많은 생각들도 하게 되고, 또, 어, 여러 가지 또 구상들도 여기 주변에 있는 풍경들을 어떻게 구도를 잡을지도 한번 연구도 하고, 또 앞으로 사진 생활에 대한, 그 다음에 다음 여행지에 대한 그런 검색도 이렇게 시간을 대기하는 동안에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뭐 좋은 풍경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, 좀 안타깝긴 한데, 아까 아래 저희가 점심 먹으러 갈 때 달궁에서 그래도 괜찮은 풍경을, 어, 우연히 또 발견했어요. 그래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그 달궁 계곡의 수량이 아주 좋았는데 그 수, 그 장노출로 그런 풍경들을 또 잡, 잡을 수 있어서, 음, 이번에는 그게 또 의외의, 의외의 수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사진으로, 어, 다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